안녕하세요. 작은기업 사장의 도서관의 이국섭 작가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책은 이십만 부 이상 판매가 된 서강원 씨가 쓴 사장의 길입니다. 이 책 사장의 길은 사장이라면 어쩔 수 없이 겪어야 할 다양한 이야기들을 전하고 있으며, 이 책에서는 사장은 외롭더라도 혼자 가야 하며 괴롭더라도 참고 견뎌서 직원들과 함께 가야 하고 불확실해 보이는 길도 먼저 앞장서서 걸어가야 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책입니다. 고독은 사장이 받아들여야 하는 첫 번째 사명이고, 저자는 조직을 이끄는 사장은 어떤 사람이고 또 어떤 사람이어야 할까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으며, 또 어떤 어려움들이 있고 어떻게 이겨내어야 할까 하는 질문을 동시에 던지고 있습니다. 사장들이 겪는 고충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결국 본능적인 것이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인간은 혼자 홀로 살아갈 수 없고, 어, 사장은 고독을 겪어야만 하기 때문에 그것과 맞서 싸워야만 한다고 이 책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혼자 할 수 없기 때문에 조직의 구성원들을 잘 알아야 하고, 결국 사장에게 필요한 것은 직원들에 대한 자세히 탐색하는 것이고 자세히 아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고, 이는 사장 개인에 대한 발전뿐만 아니라 회사를 위한, 어, 발전에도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경영은 결국 사람으로 시작해서 사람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사장이 되기로 결심했다면 그것은 자신만의 세계를 건설하는 것이라고 볼 수도 있겠고, 자신만의 세계를 건설한다는 것은 결국, 어, 고독과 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 프랑스의 문호 빅토르 위고가 얘기했듯이 고독이란 지옥에 있는 것과 같다라고, 어, 말했듯이 이 책에서는 나만의 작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용기 있게 황량한 들판으로 나가서 혼자가 되는 것을 훈련해야 하고 그 누구의 길도 아닌 나만의 길을 가는 것이기에 아무도 할 수 없는 것이 결국 어, 고독한 길이다. 그래서 어, 자기만의 길을 가는 사람에게 항야는 반드시 거쳐야 할 사장의 길이다라고 어, 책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어, 고독만을 다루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고독은 리더 개인의 발전을 위한 어, 좋은 이야기라고도 볼 수 있겠고, 조직을 이끌어 가는 데 있어서 반드시 어, 처세도 잘해야 한다는 부분도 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조직을 잘 이끌어 나가기 위해서는 어, 상대에게 져주는 자세도 필요하고 먼저 주는 능력도 어, 필요하다고 또 얘기하고 있으며, 생각은 혼자서 하고 행동은 구성원들과 같이 하는 것이 어, 좋고 또 중요하다라고 또 이 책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책을 결국 정리하자면 리더는 어, 고독을 받아들이고 즐겨야 하고, 또 조직의 완성은 홀로 이룰 수 없는 어, 것이니까 구성원들과 함께 작품을 만들어내야 하고, 리더는 지독하게 혼자 있어야 하면서도 언제나 함께 가야 한다는 이율배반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 그래서 음, 훌륭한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인간에 대한 탐색을 어, 우선시해야 할 줄 알아야 하고, 또 개인으로서는 어, 나 하나, 하나이지만 사회적인 어, 동물인 인간은 하나일 수 없듯이 이 두 가지 본능을 어, 동시에 가져야 하고, 어, 또 어, 어떤 생활 속에서의 조직원 구성원들과의 어, 조율 자체가 리더에게는 어, 반드시 필요하고 또 필요한 자, 자질이고 덕목인 것이다 라고 어, 책 속의 에, 글귀들을 살펴보면 어, 그런 내용들이 어, 주종을 이루고 있고, 또 어, 이 책 속에 에, 중요한 문구 중에는 왕은 혼자 지내야 하고 혼자서 식사를 해야 한다. 누군가와 밥을 같이 먹는다는 것은 공정함을 훼손하기 때문에 왕의 권위가 무너지게 되고, 권위가 서고 권위가 있어야 하는 왕으로서 국민들이 그의 지시를 따를 하기 위해서는 혼자서 밥을 먹어야 된다. 그래서 결국 왕이든 사장이든 리더는 어, 고독을 나누는 게 에, 필요하다. 나눌 수 없는 고독은 어, 결국은 어, 그 순간에 문제가 된다. 결국 리더는 어, 고독하지 않으려면은 그 순간 어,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다. 라는 그 내용도 이 책에서는 있습니다. 리더가 자격이 있다는 걸 능력으로서 증명될 때 조직의 구성원은 또 스스럼 없이 그 리더를 따르게 되고, 가치가 있다고 믿으면 자신의 노력, 노력뿐만 아니라 자신의 모든 것을 심지어 목숨까지도 <laughs> 바친다. 똑똑한 사람들이 회사를 위해 일하고 싶은 강력한 이유를 만들어내는 것, 그런 일거리를 만들어주는 것이 리더가 해야 할 일이고, 바로 이런 것들이 사장이 할 일이다. 여러 가지 예를 보면 유명한 그리고 탁월한 씨이오 사장들도 똑같은 이런 생활들을 했다라고 이 책에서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유명한 씨이오들도 혼돈 속에서 나름의 패턴을 찾아내고 세상 사람들의 눈에 안 보이는 미래의 불확실성 속에서 가능성을 찾아내고 눈에 보이는 확실한 가치를 만들어냈다. 조직을 이끌어갈 때도 그들은 마치 시계를 분해했다가 다시 조립하는 것처럼 한다. 조직은 자기도 모르게 기존에 해왔던 일을 계속하려는 어떤 관행에 젖어들기 쉬운데, 지금까지 이익을 얻어오던 질서에 쉽게 안주하, 안주하려고 하지 결코 어, 도전하려고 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 어, 나쁜 안주, 편안함보다는 새로운 그리고 희망이 있는 도전을 하는 것이 어, 중요하다라는 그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좋은 글귀가 많이 있, 있지만 어, 우리는 잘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성장하고 있는 회사에는 그렇지 못한 회사들이 갖고 있지 못한 특징이 있다. 이런 회사에는 질서 안에 곱게 머물러 있는 어떤 그 안이한 사람들이 별로 없고, 어, 항상 도전하려고 하는 어떤 사람들이 많은 조직은 발전을 한다.
사장은 그러한 불확실한 그 경계에 맨 앞에 서서 아슬아슬하게 외줄타기를 하는 어, 사람과도 같다라는 어, 내용들이 결국 사장의 길에서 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사장은 어, 숙명적으로 외로움과 인내의 고통을 지닌 어, 사람이어야 하고 어느 한 곳에 안주하지 못한 채 자불안석하고 전전긍긍하는 사장의 속성은 조직원 모두의 생존을 위한 투쟁에서 비롯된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방법과 방식이 조금씩 다를지언정 그들은, 사장들은 모두 처절한 싸움을 벌이고 있고 사장이 된다는 것은 지금까지 살아온 삶과 전혀 다른 길을 택해야 한다는 것을 알아야 하고, 사장이 아닌 사람은 결코 이해할 수 없을 사장의 내면과 외면을 들여다보는 기회를 찾기 위해서 사장의 길이라는 책으로 사장의 길을 음, 여러분들도 걸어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하다 싶어서 제가 이 책을 선정하였고, 저는 이십이 년간 작은 기업의 사장으로 다양한 여러 가지 경험을 어, 했습니다. 이러한 제 경험을 어, 이 책을 읽은 내용과 어, 결합하여 정리를 하여 본다면, 사장은 안 되는 이유를 말해서는 안 되고, 사장은 온갖 문제점들이 발생하는 곳에서 조직에게 그리고 구성원들에게 비전을 스스로 만들어 가야 한다는 것이 사장의 역할이고, 그것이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어두운 암흑 같은 곳이더라도 가장 먼저 발을 내딛고 그 결과를 책임지는 사람이 바로 사장이다. 그 길이 결국은 사장의 길이고 사장의 본분이고 역할이다. 먼저 불확실성으로 기꺼이 뛰어들고 가치를 창조하고 미래를 창조하는 자가 바로 사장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사장의 길을 걷는다면 여러분들만의 정의를 내려서 정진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사장의 길을 간단하게나마 소개해 드렸고, 꼭 사장의 길을 걷는 사람이라면 이 책을 읽어보시기를 권장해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일본의 경영의 신이라는 이나모리 가즈오가 쓴 왜 사업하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